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즉 전장연이 지난 18일부터 혜화동 성당 종탑을 점거하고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민주사회에서 집회 시위는 최대한 보장되어야 하지만 타인의 권리와 일상을 침해하는 방식으로 행사될 때 정당성은 잃게 됩니다. 누구의 권리도 다른 이의 불편과 고통 위에 세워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전장연은 지하철 출근길 시위, 도로 점거 등으로 다수 시민들의 일상에 큰 피해를 준 바 있습니다. 반복되는 무리한 시위 방식은 국민적 공감대를 허물고 장애인 권익 증진이라는 본래 취지를 오히려 흐리게 만들 뿐입니다. 전장연의 이번 시위는 한국 천주교계가 장애인 탈시설 정책에 반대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장애인의 자립과 지역사회 정착을 위한 정책 논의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증 발달 장애인이나 24시간 돌봄이 필요한 경우 전문적 보호시설은 생명과 직결된 필수적인 시설이고 일방적인 탈시설이 오히려 중증 장애인들의 권익을 침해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탈시설은 일률적으로 강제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정책 미비점을 개선하고 장애인 인권보호 및 권익 증진을 위해 당사자와 가족의 현실을 반영한 선택권 보장 등 다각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장애인의 실질적인 권익 보호를 위해 앞장설 것이며 사회적 약자를 위한 현실적이고 균형 잡힌 정책 마련에 더욱 힘쓰겠습니다.